몇 인분 역할하냐 지금 혼자서. 야, 장동혁, 장동혁, 야, 삭발해라. 너가 지금 할 때야. 지금 딱 할 때라. 삭발하고 단식 투쟁하고 지금 그건 누구나 했던 거야. 어느 당대표든 지금 이쯤 되면은 무조건 단식은 무조건 기본이야. 니는 단식으로 끝낼 게 아니야. 김민수랑 같이 내가 어제 얘기했지. 김민수, 남자 대표 김민수랑 너랑 나경원 거기 자 그렇게 걱정되냐? 야 나경원아 그렇게 걱정되나? 항소 포기한 거에 대해서 땡땡거리더라고. 땡땡은 거리더라고. 그 땡땡거리지 말고 삭발하면 된다. 이때까지 한 번도 안 했잖아. 이쯤 되면은 나라를 한번 구해봐라. 야, 그만큼 세금, 우리 세금으로 밥 벌어먹고 살았으면, 살아가지고 잘 처먹고 잘 살았으면 지금쯤 되면은 기회야. 하늘이 주신 기회야. 지금 이 위기 상황에서 너희들이 할 일은 뭔 줄 알아? 국민의힘 장동혁하고 남자 대표 장동혁 당대표잖아. 김민수 데리고 삭발하고, 삭발이 문제야. 머리 길어. 삭발은 기본이고 단식 투쟁하고 삼보 일배를 하든 더 심한 거 해야 돼. 여태까지 했던 것보다 나라가 위기잖아. 너희 지금까지 했던 거 당대표들 어떤 사람이 했던 것보다 더 혹독한 것. 단식 가지고는 안 돼요. 나는 단식 가지고, 단식 그까짓 거 삭발하고 단식하고 삼보일배 다 해야 돼. 다 해야 돼. 그래야지 나라 살릴 수 있다. 자, 그리고 나경원이 하면요 다 바뀐다고요. 이 나라가 바뀐다고요. 나는 보수를 살리겠습니다. 제가 하면은 여태까지 네가 굉장히 싫었거든. 우리는 너무너무 싫었거든. 보수가 나경원 네가 수치거든. 여자 보수의 수치는 나경원이거든. 어? 그러면 네가 수치심을 덜어주려면 네가 머리를 한번 삭발을 한번 해라. 삭발을 하고 투쟁을 해. 투쟁을 하라고. 그러면은 진짜 바뀐다. 진짜 우리나라 바뀝니다. 나경원 삭발하면요 뒤집어진다. 그거 한번 못하겠나 나경원아?